창세기 27장 1절부터 4절입니다. 창세기 27장 1절부터 4절 합독하시겠습니다. 이삭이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더니 맏아들 에서를 불러 이르되 내 아들아 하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이삭이 이르되 내가 이제 늙어 어느 날 죽을는지 알지 못하니 그런즉 네 기구 곧 화살통과 활을 가지고 들에 가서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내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와서 먹게 하여 내가 죽기 전에 내 마음껏 내게 축복하게 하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 서게 하옵소서. 한 줄 말씀이 우리 인생을 바꾸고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 말씀의 생명수가 우리 심령과 마음속에 들어와 능력이 되게 하시고 힘이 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영광으로 인도받도록 이 시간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창세기 27장을 그동안은 이제 우리 인간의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에서, 성령의 관점에서, 그리스도의 관점에서 이렇게 읽었습니다. 그래서 이삭은 성부를, 리브가는 성령을, 야곱은 그리스도를, 에서는 우리의 민낯, 율법을 상징하는 것들, 이게 들여다봤는데, 오늘은 이 네 사람을 가지고 사람에 관해서 한번 그냥 말 그대로 보편, 그냥 눈에 보여지는 대로 문자적으로 성경을 읽고 한번 또 우리가 결단하고 우리가 또 갱신해야 될 부분들을 찾는 복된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 언약의 기준, 언약의 가치, 언약의 중심인데 왜 계속 우리가 언약을 중심으로 해서 움직여야 되냐면 첫 번째 이삭입니다. 오늘 이삭을 성경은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그 언약을 분별하지 못하고 고기만 씹고 있는 사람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20장 1절에 보시면 이삭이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더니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는데, 단순하게 육신의 눈만 어두워져 있는 상태가 아니라 분명히 25장에 보면은 하나님의 언약은 야곱에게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이삭은 지금 누구와 함께하고 있냐면 에서와 함께하고 있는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성경은 전혀 하나님의 눈, 영적인 눈, 언약과 분별하지 못하고 있는 이삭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또 20장 4절에도 누가 즐기는 별미예요? 내가 즐기는 별미입니다. 그래서 원어에는 뭐라고 써있냐면 늘 고기를 입에 물고 있다 이렇게 써 있어요. 늘 고기를 입에 물고 있다. 그러니까 늘 그 고기를 즐겨하고 있고 늘 입에는 그 고기를 물고 있는 이삭의 모습이 꼭 보암직 먹음직 탐스러움직에 빠져 있었던 아담과 하와와 네피림과 바벨탑과 다르지가 않다라는 것을 성경은 교훈하고 있습니다. 27장 4절에도요. 내가 죽기 전에 내 마음껏 내게 축복하게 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축복의 근원지는 누구죠? 그렇죠. 축복의 근원은 하나님인데 성경을 보시면 여러분 뭘 읽어낼 수가 있냐면 내가 축복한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이삭을 통해 전혀 지금 언약도 없고 약속도 없고 거기다가 육신적인 것들, 또 내가 기준되어져 있고 내가 목적되어져 있는 우리의 이삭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 날마다 하나님이 우리의 축복의 대상자이시며 하나님의 계획을 잊어버리면 안 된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말하고 있고요. 분명히 그 약속, 태중에 분명히 있었던 약속을 지금 전혀 야곱은 헤아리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을 보고 있습니다. 27장 21절 2, 3절에 보시면 이삭이 야곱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오라. 네가 과연 내 아들 에서인지 아닌지 내가 너를 만져보려 하노라. 야곱이 그 아버지 이삭에게 가까이 가니 이삭이 만지며 이르되 음성은 야곱의 음성이나 손은 에서의 손이로다 하며 그의 손이 형 에서의 손과 같이 털이 있으므로. 그다음에 뭐라고 써있냐면 여기 말 그대로 분별하지 못하고 축복하였더라 성경에 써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삭을 하나님의 관점으로 이겼을 때는 그 분별하지 못하다는 말이 굉장히 은혜로운 말씀으로 다가왔지만 성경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자적으로 여자적으로 읽었을 때에는 분명히 이삭이 분별하지 못하고 성경은 축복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우리의 신앙이 언약으로 나가고 있는지 없는지를 분별할 수 있는 은혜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먹음직, 보암직, 탐스럼직으로 흘러가고 있는 이 네피림의 시대가 저와 여러분들의 사고를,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을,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붙잡지 못하도록 오늘 분별력 있는 싸움이 우리 안에 일어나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삭의 이 삶을 우리는 문자적으로 읽고 있지만, 여자적으로 읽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리브가는 또 우리에게 어떤 인간을 고발하고 있을까요? 저는 리브가를 보면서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언약은 알기는 알거든요. 근데 뭘 모르냐면 시간표를 인정하지 못하는 거예요. 시간표. 이제 무슨 말이냐면 5절 6절에 보시면 이삭이 그의 아들 에서에게 말할 때 리브가가 들었더니 에서가 사냥하고 오려고 들에 나가매 리브가가 그의 아들 야곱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가 내 형 에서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내가 들으니 이르시기를 이르시기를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누구 말을 엿들은 거예요? 아버지의 말을 엿들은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내가 어떤 말을 듣고 있느냐가 너무나 중요합니다. 예. 사람의 말을 듣고 있느냐 아니면 하나님의 말을 듣고 있느냐, 이게 너무나 중요하거든요. 근데 우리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사실 나도 모르게 어떤 말을 계속 듣게 되냐면 계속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사람의 음성을 들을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9절 10절에 보시면 염소 떼에게 가서 거기서 좋은 염소 새끼 두 마리를 내게로 가져오면 내가 그것으로 내 아버지를 위하여 그가 즐기시는 별미를 만들리니 네가 그것을 내 아버지께 가져다가 드려서 그가 죽기 전에 내게 축복하기 위하여 잡수시게 하라 그랬습니다. 지금 리브가는 음성을 듣고 나니까 뭐가 깨달아지냐면 정말로 분명히 하나님의 축복은 누구에게 있다는 걸 알아요. 야곱에게 있다는 걸 알아요. 그러니까 리브가는 언약이 야곱에게 있다는 것은 분명히 알지만, 그렇지만 지금 그 시간표는 누굴 붙잡고 움직이고 있냐면 자신의 시간표를 붙잡고 움직이고 있는 거죠. 네. 하나님이 하실 거라는 믿음이 없는 거예요. 네, 그 삶 속에서. 그러면서 방법이 뭐였냐면 염소 새끼를 잡아다가 음식을 잡수시게 하라, 이렇게 자기가 이제 방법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이죠. 27장 13절에는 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너는 너의 저주는 누구에게 돌리고 내게로 돌리리니 내 말만 따르고 가서 가져오라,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리브가가 누구보다 앞서고 있는 거라면 하나님보다도 앞서고 있는 거예요. 예, 저주를 내가 받겠다 이 말은 복과 저주의 근원지는 하나님이시지, 복을 주시고 저주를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지, 저와 여러분들이 그것을 결정 내리고 판단할 수 있는 자격과 실력은 우리에게 없습니다. 그래서 물론 야곱의 장자가 될 것은 너무나 알고 있지만 그 언약을 주신 하나님이 자신에게는 인정되지 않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배울 게 많죠. 리브가를 통해서. 그러니까 언약이 뭔지는 알아요. 그렇지만 그 언약을 주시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이게 신앙생활하면서 많이 나타나는 성도들의 모습입니다. 예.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누가 앞서나면 계속 내가 앞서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내가 앞서고 말씀보다 내가 앞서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리브가를 통해서 우리가 배울 게 굉장히 많다라는 것을 오늘 깊이 좀 묵상해 봐야 될 줄 믿습니다. 14절부터 17절에 보시면 그가 가서 끌어다가 어머니에게로 가져왔더니 그의 어머니가 그의 아버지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었더라. 리브가가 집 안 자기에게 있는 그의 맏아들 에서의 좋은 의복을 가져다가 그의 작은 아들 야곱에게 입히고 또 염소 새끼의 가죽을 그의 손과 목에 매끈매끈한 곳에 입히고 자기가 만든 별미와 떡을 자기 아들 야곱의 손에 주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분주하고 바쁘게 만들었죠. 누가 오기 전에 만들었어야 된다면 에서가 오기 전에 만들었어야 되니까 분주하고 바쁘게 움직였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보다 사실은 지금 누가 너무나 빠른 거라면 내가 너무나 빠른 것이죠. 자기가 너무나 빠른 거예요. 그래서 언약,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언약은 알지만 그러나 그 언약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시간표는 인정 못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시간표. 그래서 지금 당장 내가 움직여야 되고 내가 움직일 수밖에 없고 내가 하나님보다 더 빠르게 움직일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인본주의 신앙입니다. 그래서 언약에 대한 확신은 곧 누구에 대한 확신으로 연결되어져야 되냐면 하나님에 대한 확신으로 연결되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언약을 믿는다는 것은 언약의 주권자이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확신인데 이런 것들을 계속 잊어버리게 되면 우리가 누구보다 더 빠르게 움직이게 되려면 하나님보다 더 빠르게 움직이게 되죠. 그래서 오늘 우리 자신을 점검하면서 혹시 내가 하나님보다 빠르지 않은지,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계획을 인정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더 물어봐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리브가가 야곱보다는 훨씬 낫죠. 왜냐하면 언약을 알고 있으니까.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 언약을 이루는 시간표와 그 언약을 이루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못하면 이제 그 언약이 사람의 것이 되어지니까. 다시 한번 더 우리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깊이 질문하고 물어봐야 될 줄 믿습니다. 야곱인데요. 야곱 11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해요. 내 형 에서는 털이 많은 사람이요 나는 매끈매끈한 사람인즉, 이런 말하고 있는데 아마 당시에도 털이 많다라는 것은 남자답다라는 것을 여겨졌던 것 같아요. 매끈매끈하다는 것은 연약하다라는 것, 되게 안 좋은 뜻이거든요. 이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창세기 3장 1절에 간교하니라가 매끈매끈하다는 똑같은 뜻이거든요. 근데 이건 우리가 뭘 볼 수가 있냐면 아마 이제 형은 굉장히 사냥 기술이 뛰어나고 당시에는 그 사냥을 한다는 말은 단순하게 뭐 취미생활 정도가 아니거든요. 단순하게 당시에는 사냥한다는 말은 남자로서 가질 수 있는 최고의 지위예요. 지위라고 저는 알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에서는 누가 봐도 멋있는 사람이고 존경받을 만한 사람이에요. 배울 것도 많은 사람이에요. 근데 거기에 비해서 나는 어떻다라는 거예요? 가진 게 아무것도 없는 매끈매끈한. 그러니까 털이 없다는 말이 아니라 나는 아무 실력도 능력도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걸 통해서 우리가 뭘 볼 수 있냐면 저와 여러분들이 언약이 없으면, 말씀이 없으면 우리는 어쩔 수 없이 뭐에 붙잡힐까요?
예. 계속 우리는 내 수준, 내 기준에 붙잡혀요. 그게 바로 나에게 붙잡혀서 있는 상태, 남과 비교되어져 있는 상태. 왜 남과 비교됩니까? 내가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데. 그렇죠? 그러니까 열등의식, 비교의식, 자기 연약함에 고립되어져요. 고착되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말은 맞지만 계속 하나님 앞에서는 사실은 맞는 말이 아닌 거예요. 말은 맞지만 나는 연약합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나는 가진 게 없습니다. 말은 맞는 말인 것 같지만 그 말이 나의 배후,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인도하고 계시는 누구를 부정하고 있는 거냐면 하나님을 부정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 자신들이 하나님을 부정하고 있지 않은지 좀 점검할 수 있는 복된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27장 18절부터 20절. 야곱이 아버지에게 나아가서 내 아버지여 하고 부르니 이르 내가 여기 있노라. 내 아들아, 네가 누구냐? 야곱이 아버지에게 대답하되 나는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내가 하였사오니 원하건대 일어나 앉아서 내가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아버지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이삭이 그의 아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네가 어떻게 이같이 속히 잡았느냐? 그가 이르되 아버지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로 순조롭게 만나게 하였음이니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야곱이 이제 거짓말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나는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이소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 그렇죠? 또 누가 이렇게 빨리 이렇게 붙잡게 만들었냐 그랬더니 당신의 아버지의 하나님이신 여호와께서 순조롭게 만나게 하셨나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야곱은 어떻게 보면 누구까지도 팔아먹을 사람이라면 사실은 하나님도 팔아먹을 사람인 거예요. 제가 이제 참 이 세 사람, 이 네 사람의 모습들을 보면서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 성경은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폭로하고 있을까? 그 민낯을 폭로하고 있을까? 참 부끄럽게 들리면서도 너무 적나라한 거예요. 그러면서 또 이 말씀 읽으면서 저도 혹시 목회를 하면서 내가 하나님의 이름 팔아먹지 않았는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이지 우리는 인본주의하는 자, 또 거짓말하는 자가 아닌 자인 줄 믿습니다. 아닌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날마다 영적으로 분별력 있고 계속 환경 속에 숨으려고 하지 말고 또는 나는 이래서 안 돼요 저래서 안 된다라고 하는 것에 숨지 마시고 하나님께 나와야 됩니다. 나는 하나님 연약해서 못합니다. 부족해서 못합니다. 이렇게 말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도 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네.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 야곱이 그래서 오늘 25장 26절 야곱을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25장 26절의 말씀 읽어보면은 발꿈치를 잡았다는 뜻이야. 야곱의 뜻이요. 발꿈치를 잡았다.
성경의 발꿈치를 드는 자를 누구로 표현하고 있냐면 창세기 3장 15절에 보니까 사탄이라고 표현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의 인본주의는 누구에게서 온 거냐면 마귀에게서 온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의 발꿈치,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이유가 우리의 인본주의 때문입니다. 우리의 불신앙 때문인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믿지 못하고 있는 모습들, 이삭을 위해서, 야곱을 위해서, 리브가를 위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못 박히신 줄 믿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발꿈치를 붙잡는, 예수 그리스도의 발꿈치를 붙잡으려고 하는 우리 연약함을 여러분 인정하시고 정말로 그리스도를 붙잡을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하는 것은 너 나쁜 놈이야 이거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예수가 아니면 안 될 정말 발꿈치를 잡은 자이구나, 사탄에 소속되어져 있는 자이구나, 마귀에게 소속되어져 있는 자이구나. 우리가 행하는 그 불신앙이, 연약함이 얼마나 이게 무서운 것이고 애통한 것인지를 오늘 들여다볼 수 있는 축복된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보실 때는 여러분 감기나 암이나 똑같은 거거든요. 우리가 볼 때는 감기는 뭐 늘 오는 거니까 아무것도 아니고 암은 무섭거든요. 암은 뭐 크게 놀래고 감기는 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으니까 그건 뭐 놀랄 필요도 없잖아요. 근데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가 그럴 때가 많은 것 같아요. 우리가 작은 일은 가볍게 여기고 큰 일은 무겁게 여길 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큰 일을 무겁게 여기는 것도 사실은 다 내가 내 자신을 근거로 하고 있는 불신앙이고, 작은 일을 또 가볍게 여기는 것도 우리들의 불신앙이 아닌가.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한번 말씀 묵상하시면서 야곱이라고 했던 이 발꿈치를 붙잡는 그 사탄의 통로가 작은 일에서도 역사하고 있고 큰 일에도 역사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영적인 감각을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줄 믿습니다. 에서는 35절 36절에 이번 주에도 우리 다 이미 공부했지만요. 이삭이 이르되 내 아우가 와서 속여 내 복을 빼앗았도다. 에서가 이르되 그의 이름을 야곱이라 함이 합당하지 아니하니까 그가 나를 속임이 이것이 두 번째니이다. 전에는 나의 장자의 명분을 빼앗고 이제는 내 복을 빼앗았나이다. 또 이르되 아버지께서 나를 위하여 빌복을 남기지 아니하셨나이까. 이렇게 성경에 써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에서가 화를 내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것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예. 화를 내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것이죠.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가 쉽게 속은 게 뭐냐면 이거예요. 나는 옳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의 의는 옳았다라는 것이 속기 쉬운 사단의 통로 중에 하나이거든요. 예. 여러분, 우리는 깨달아야 될 것이 뭐냐면 우리의 옳고 그름이 우리의 의가 되면 안 됩니다. 나는 잘했습니다. 야곱은 나쁩니다. 아버지 나쁩니다. 어머니 나쁩니다. 왜? 나는 잘했으니까. 나는 아버지가 시킨 대로 했거든요. 나가서 사냥을 했고 별미를 내 손수 만들어 왔거든요. 나는 다 했어요. 나는 할 건 다 했고 잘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성도가 속기 쉬운 게 이거라는 거예요. 나는 맞고 너는 틀리고. 이게 쉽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날마다 왜 깨달게 되고 뭐냐면 이번 주 강단 말씀처럼 영적인 사실을 놓치면 절대로 안 돼요. 아무리 맞는 말일지라도 영적인 사실을 놓치면 절대로 안 돼요. 그 착한 것, 성실한 것, 정직한 것, 예의 바른 것 다 좋은 거예요. 하지만 그것이 사실되면 안 돼요. 예. 정말로 내가 복음 안에서 정직한 것 아름다운 거예요. 착한 것 아름다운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것이 궁극적 의를 이룰 수 있는 의는 되지 못해요. 예. 그게 바로 이번 주에 말씀드렸던 마태복음 16장 14절에 세례 요한, 엘리야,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인 거예요. 그건 의가 되지 않아요. 선지자, 제사장, 왕이신 그리스도만이 진정한 의인 줄 믿습니다. 근데 에서는 여기 있는 세 사람, 네 사람 중에서 가장 그래도 나아요 좀. 하지만 에서조차도 그 옳음 때문에 머물러 있다면, 그것 때문에 누구를 죽여야 된다면 그것은 더 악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그리스도 앞에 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줄 믿습니다. 근데 결국에는 언약은 누굴 통해서 이루어지냐면 야곱을 통해서 이루어지죠. 그러니까 성도는 맞는 것 때문에 불신앙에 빠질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하나님 자신을 근거로 해서 가시지 우리의 옳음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 10명의 정탐꾼이 다 옳은 말 했지만 가나안 땅 못 들어갔거든요. 영적인 사실을 말하는 자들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물론 그렇다고 뭐 맞는 말 틀린 말 이게 나쁘다 틀리다가 아니라 그 우리의 인간의 옳음이 기준이 되면 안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언약이 기준이 돼야 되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분별력 가지고 나가야 되고요. 2번입니다. 그래서 복의 근원, 복음의 근거는 약속입니다. 모든 언약은 누구의 것이냐면 하나님의 것이죠. 그래서 날마다 신앙생활은 138이 되어져야 돼요. 예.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의 신앙의 근거입니다. 이걸 누리도록, 날로 누리도록 주신 것이 뭐냐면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이에요. 유월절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고, 오순절은 성령의 인도 역사고, 수장절은 하나님 나라의 보좌로 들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그 그리스도의 십자가, 성령의 내주 인도 역사, 하나님 나라의 보좌로 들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을 이제 초대교회가 갈보리, 감람산, 마가다락방으로 누렸던 거예요. 그리스도의 십자가, 감람산, 하나님 나라의 일, 마가다락방은 성령이 임한 교회의 역사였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우리가 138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그리스도 하나님, 성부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 삶의 모든 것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에 인도받고 그 하나님 말씀에 정말로 승리하는 오늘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교훈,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뭐냐면 불신앙에 누구를 막지 못한다. 그러나 하나님을 막지 못한다. 이만큼 하나님은 네 명의 불신앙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분별하지 못하고 앞서가고 인본주의하고 전혀 상관없는 관계없는 삶을 살고 있는 이 네 명에게도 하나님은 하나님 되어 주셔서 그들을 이끌어 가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복음 자체가 죄에게 불어 넣어주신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말을 들을 때 우리는 또 불신앙하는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이 말을 들을 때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구하는 줄 믿습니다. 세 번째, 그래서 언약을 사모하는 마음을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붙잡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27장, 28절, 29절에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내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머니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아멘. 이렇게 불신앙하고 앞서가고 인본주의하고 전혀 상관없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복으로 다가와 주십니다. 예, 언약으로 다가와 주세요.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의 언약을 사모하고 고대하고 기다리는 하나님의 백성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렇게 언약이 내게 흐를 수 있도록 우리는 뭐 해야 될까요? 첫 번째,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야 돼요. 보좌의 축복이 임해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저와 여러분들이 승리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 성경에 이런 말이 많이 써 있어요. 위로부터 오는 위로부터 이라는 단어가 많이 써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위를 바라보시는 자가 돼야 돼요. 전혀 아무것도 없는 낙심과 같은 우리들, nothing과 같은 우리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우리들에게 오늘도 주의 성령의 말씀으로 임하실 때 저와 여러분들이 모든 것이 되는 줄 믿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이 모든 것 되어지죠. 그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야 돼요. 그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릴 때 어떻게 기다리는 거냐면 언약 붙잡고 기도하면서 기다리는 거예요. 내 생각에 뭘 집어넣는 것이죠? 하나님의 생각인 말씀을 집어넣는 거예요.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인 전도의 축복 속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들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땅은 언젠간 지나갑니다.
남는 것은 뭐냐면 저와 여러분들 통해서 말씀, 기도, 전도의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이것이 찬양의 기도 제목이 되어져서 저와 여러분들 천국의 삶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의 제목들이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오늘 정말 하나님 앞에 쓰셔서 말씀, 기도, 전도의 축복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내가 말씀의 사람인지 기도의 사람인지 알 수 있는 축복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내가 누군가를 이렇게 말씀으로 꾸준하게 양육할 수 있는 사람이냐는 거예요. 그 사람이 말씀이 흘러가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말씀이 흘러간다는 것은 이거는 정말로 하나님이 생명력이 아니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생명은 언약이어야 되고 하나님이어야 되기 때문에 내가 누군가를 말씀을 가지고 계속 꾸준하게 양육하는 그 것이 어떻게 보면은 내가 말씀, 기도, 전도인지를 알 수 있는 귀한 잣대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나를 들여다보는 축복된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24, 25 영원의 사람이지만 24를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은 24의 말씀인 거예요. 그동안 우리가 쭉 나눴던 말씀은 25의 말씀인 거예요. 그렇죠? 우리는 이삭을 통해서 성부를 받고 리브가를 통해서 성령을 받고 또 에서와 야곱을 통해서 이제 들로 나간 아사셀을 위한 예수 그리스도, 속죄소를 향한 여호와를 위한 예수 그리스도를 받던 것처럼 우리가 25를 받았지만 오늘은 제가 24를 본 것이죠. 사람을 본 것이고 현실을 본 것이죠. 하지만 현실을 봐도 25를 봐도 결국 영원이거든요. 그렇죠? 그리스도로 연결되어진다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저의 결론은 뭡니까? 아, 그렇구나. 하나님의 언약이 우리에게 흘러야 되구나. 언약은 누구예요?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가 내 안에 주인 되어 주셔야 되고 그리스도가 내 삶을 통치해 주셔야지 우리는 우리의 삶을 승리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24는 내 생각, 내 마음, 내 육체를 상징하는데 정말로 거기에 각인의 축복 누리시는 24의 주인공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면서 내 생각을 바꾸시고 내 마음을 바꾸시고 내 삶을 바꾸시는 현실의 날, 축복의 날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나를 점검하는 복된 시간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교통하고 있는지, 하나님과 소통하고 있는지 내 자신을 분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오늘 이삭을 통해서 야곱을 통해서 또 에서를 통해서 리브가를 통해서 내 자신을 들여다보고 언약 가운데 인도받을 수밖에 없는 축복의 사람으로 지어져 가도록 이 시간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